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이고요. 오늘 마이트케이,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 삼 차 투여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주일 전에 한 번, 일주일 전에 한 번, 오늘 한 번 이렇게 세 번째 투여를 하는 거고요. 앞으로 한 번 더 투여를 하고, 이게 이제 마이트케이가 개미산에, 그냥 개미산이 아니고, 개미산은 개미산인데 이거를 겔, 젤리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소광대에다 올려놓으면 되는 간편함이 있는데 이게 비싸요. 이십 통을 네 번 치는데 이게 한 십만 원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백 통이라면 백만 원 들어간다고요. 그래서 지금 개미산을 사다가 팔십오 퍼센트 개미산 원액을 이제 쓸 겁니다. 다음부터는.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예산장봉원에서 개미산을 한 박스 사왔어요. 그런데 그거 이제 남아도 소용이 없으니까, 원래는 여기 저는 지금 하여튼 뭐 여차 여차 해가지고 아직도 대부분의 벌통이 약군이에요. 그래서 개미산을 여기에 완전히 개봉을 하지 않고 반절만 개봉을 해서 투여를 할 거고, 그리고 이제 저 첫 번째는 다 투여를 했고, 두 번째는 벌통 이십 통에서 열 통만 투여를 하고 이틀 후에 꺼내서 나머지 열 통에 투여를 했는데요. 오늘은 아예 절반만 개봉을 해서 모든 벌통에 다 투여를 하고 이렇게 약군이라고요. 요것도 지금, 지금도 더 약군일 텐데 그나마 한 보름 전에 요거 이제 봉지 사양을 했는데 다 먹었네요. 한 보름 전에 이제 제대로 축소를 해줘 가지고 이제 본궤도에 올라온 겁니다. 자, 지금 맨 오른쪽 소비를 여기, 여기를, 여기를 열어 가지고 착봉 상태를 보는 거예요. 여기 격리판 너머에 있는 소비에 착봉이 얼마나 있나 보고 소비를 살짝 손으로 들어보는 겁니다. 무게를. 그러니까 사양액을 넣을지 안 넣을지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요. 사실 그렇게 안 해도 사양액을 아, 좀 번거롭지만 지금은 약군을, 그러니까 강군으로 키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양액을 이렇게 뭐 따질 것 없이 매일 하루에 딱 한나절 먹을 만큼만 많이 안 주고 조금씩 주는 겁니다. 자, 요거 지금 이게 봉지 요만큼 준다는 얘기예요. 요만, 요만큼을 주면은 이 정도에서는 이게 하루 한 이틀 먹어요. 그러면 이틀이나 삼 일 후에 꺼내면은 아까 같이 완전히 다 먹고, 어이구, 떨어뜨렸네. 여기 훈연기로 그냥 올리면 여기 위에 있는 벌들 눌러서 죽어요. 그러니까 훈연을 좀 해주고, 이제는 이거 봉지 사양을 자꾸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. 이거 잘못했어요. 이거 저 여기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지금 이제 벌이 약군이니까 절반만 개봉을 하는, 이렇게 반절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절반만 개봉을 해서 넣어주는 겁니다. 넣어주고 이제 봉지 사양을, 이제 이 봉지 사양도 자꾸 하니까 이제 요령이 생기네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자, 오늘은 이제 모든 벌통에 마이트케이를 다 투여를 해가지고 이틀이 아니고 한 뭐 삼, 사일 놔두는 거예요. 이제 절반만 개봉을 했으니까 휘산 속도가 느려서 이거는 벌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. 지금도 이게 아주 그냥 그대로 놔뒀으면은 이거 절반 벌도 안 될 건데, 제대로 이제 제가 그동안에는 벌을 엉터리로 키운 거예요. 축소의 반대 개념으로 벌을 키웠고, 그다음 응애가 너무 많았는데 몰랐어요, 그거를. 제가 겨울에 거의 망하다시피 한 벌통을 벌 한 통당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이십 번 이상 수혈을 해가지고 살려냈어요. 그래서 오월달에 이거 이십 통으로 분봉을 시켰는데 그 벌이 지금까지 그대로라니까요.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응애 때문이었고, 응애라는 걸 몰랐어요. 왜 그랬냐면은 소문 앞에 응애 피해벌이 보여야 되는데 이, 이놈의 일벌들이 그냥 금방 멀리 내다버리니까 내가 못 봤고, 그건 한 달 정도 내검을 안 했어요. 내검을 했어야 되는데, 여기도 지금 오른쪽에 착봉 상태를 보니까 아직까지는 증소할 때가 아니다. 벌이 조금 더 늘어야 된다. 이거 이제 소비를 손으로 들어보는 겁니다. 무게를 사양액을 넣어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. 근데 뭐 이렇게 이건 이거 한 두 통만 해보고 나머지는 안 하고 그냥 다 하루 먹을 만큼만 넣어주었어요. 지금 이게 굉장히 벌이 아주 이보다도 훨씬 더 빈약했는데 한 보름 만에 이 정도로 늘어났고요. 이게 지금 오늘은 내검하는 게 아니에요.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 투여하는 게 주목적이고, 그러면서 먹이 점검 및 봉군 상태 확인, 그리고 얼마 전에 내검을 했었어. 했더니 그때 당시에 약 사 일령 애벌레가 어, 모든 소비의 앞뒤로 그냥 꽉 차게 산란은 돼 있는데 사 일령 애벌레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됐고, 그게 이제 터져 나오려면 날짜 계산을 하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이고요. 구월 십구일 날 봉판이 터진단 말. 그러면 구월 이십일이나 돼야 그 이 벌들이 다 터져 나와서 여기 그때는 한 두 장 이상 막 한꺼번에 넣어줘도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여름 내 벌을 엉터리로 키우다가 한 보름 전부터 겨우 정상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. 참 기가 막힙니다. 제가 양봉 지금 삼 년을 넘어서 올해 사 년 차인데, 이제 봉지 사양도 자꾸 하니까 요령이 생겨가지고요. 처음에는 <laughs> 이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안 해본 사람은. 어, 그것도 실패를 하고 두 번째 성공을 했고요. 어쨌든 이제 봉지 사양도 이제 아주 숙달된 조교가 됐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는 이제 더약군이네요. 여기도 지금 내가 저 키보드를 눌러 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마이트케이 놓고 사양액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조금 요거는 조금 더 벌세력이 좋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다 먹었잖아요. 다 먹, 먹고 이거, 이거 봉지 속에 벌이 들어가서 이제 있는 놈들도 있더라고요. 그거 안 꺼내주면 다 죽잖아요. 이 속에 봉지 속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이 구멍을 크게 키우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늘 요거를 다 꺼내서 그냥 버렸, 그냥 버리는 게 아니죠. 이제 비닐만 따로 모아서 재활용으로 버렸는데 요 안에 벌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아직 그 설탕 기운이 있기 때문이라고요. 이걸 봉지를 찢어서 그냥 여기다 펴놓으면은 제가 다시 다 빨아먹는답니다. 다음부터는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도 벌이 이렇게 있으면 벌이 죽잖아요. 그러니까 훈연을 해서 쫓아버리고, 자, 훈연을 해서 벌을 쫓아야 이게 사양액이 안 눌려 죽지요. 이게 이제 훈연을 안 타가 요새는 요것 때문에 훈연하는 거예요. 요거 요거 사양액 올려주려고 벌을 쫓아야 벌이 안 죽을 거 아니에요. 여기가 또 헛집을, 이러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압축 소비를, 아니, 축소를 하고 개포를 바짝 덮어주니까 자꾸 헛집을 많이 줘요. 그래서 헛집을 좀 밀어버리고, 여기다가 이제 이게 봉지사양도 자꾸 하니까 이렇게 놓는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게 올려줬습니다. 올려주고, 아, 봉지 사양이 다 떨어져서 봉지 사양 해가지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올리고, 여기 이제 또 이제 마이트케이 해주려고, 아, 화분떡이 떨어져서 화분떡 넣어주고, 그 다음에 마이트케이 올려주고, 여기다 봉지 사양 이거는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, 이게 마무리 했고요. 자, 여기도, 여기는 좀 사, 여기 봉지 사양의 봉지 속에 약간 남아 있어요. 그래, 이것도 잘못했어요. 이걸 찢어 가지고 벌려줄 걸. 하여튼 더 먹으라고 놔두었어요. 놔두고, 자, 이거 벌들을 쫓아버리고 마이트케이 놓고, 봉지 사양을 많이 안 넣어주고 딱 하루 먹을 것만큼만 넣어주는 거예요. 좀, 조금 세력이 좋은 놈들은 하루 먹고, 세력이 좀 약한 놈들은 이틀 먹고. 이게 이제 많이 주면은 너무 저밀이 많아져서 이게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근데 사양을 또 안 해주기도 그렇고, 그러니까 조금씩만 넣어주는 겁니다. 사양액을 조금씩만 넣어주고, 자, 여기 이런, 좀 벌이 세력이 다 비슷비슷해요. 이렇게 비슷비슷해 가지고 이게 뭐냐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. 이제 사양액 저거 다 이제 여기 이제 이거 마이트케이를 투여를 했으니까 소문을 열어줘야 돼요. 소문을 활짝 열고 물 떨어지는데 물도 달아주고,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만 요거 지금, 어, 내검을 한 게 아니고 먹이 점검 및 마이트케이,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이 주 전에 한 번 했고 일 주 전에 한 번 했고 오늘 했고 앞으로 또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하고 그렇게 네 번을, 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요 봉판이 터져 나올 때마다 요 응애가 나오기 때문에 봉판 속에 있는 응애는 안 죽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마이트케이를 썼고요. 아직도 한 박스 사온 게 한 절반 이상 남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다음에 한 번 더 쓰고 나면은, 어 이제 뭐 몇 개 안 남죠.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여기 저, 저, 응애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오늘 조금 전에 그 양봉 오래 하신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요. 여기다가 독일산 행주 그거를 여기다 그러니까 설탕 봉지를 여기다 하나 놓고 그 행주 크기만하게 행주를 잘라서 팔십오 퍼센트 원액을 십오 씨씨 주입을 해가지고 그대로 소광대에다 올려준답니다. 그것도 아침 일찍이 해야 한 여섯 시간이면 휘산이 돼가지고 낮에 이제 더울 때는 빨리 휘산이 돼서 이게 피해가 올 수 있으니까 아침 일찍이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쯤 해가지고 그러면은 낮에 더울 때는 다 휘산되고 그 개미산 성분이 다 날라가니까 그렇게 하고 소문 열어주고 그렇게 하면은 아주 딱이랍니다. 그러면 이제 팔십오 퍼센트 한 말, 원액 한 마리 오만 오천 원, 육만 원, 오만 팔천 원 이 정도니까 어, 이거, 그거 한 마리면은, 한 마리 얼마입니까? 이백, 이십, 이십 리터잖아요. 이십 리터. 이십 리터면 이천 씨씨잖아요. 그러면 이거 십오 씨씨씩 하는 거니까 열 통이면 백오십 씨씨, 천 통이면은 천오백 씨씨, 천오백 통, 천오백 통을 할 수 있네. 그거 한 마리면은. 그러면 천오백 통을 요걸로 하려면은 뭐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. 이게 육십 개가 이게 칠만 이천 원이니까 육백 개면 칠십이, 백이만 원이고, 지금 이제 이천 개 하려면 얼마입니까? 예? 뭐 몇백만 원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번까지만 마이트 K로 하고, 요번 마이트 K 한 박스 다 소진하고 나면은 이제는 마이트 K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팔십오 퍼센트 개미산 원액을 쓸 거고요. 개미산 원액을 쓰는 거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